안녕하세요. 삼육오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러분은 인천 서구 청라 신도시에 있는 제일풍경채라는 아파트거든요. 실수요 내집 마련을 생각하고 계신 분 있으시다 그러시면 인천의 송도, 청라 그래도 뭐 입지가 괜찮으면서 주거 환경이 잘 갖춰져 있는 대규모의 큰 택지개발 지구이기 때문에 도시 환경 자체가 아주 쾌적하고 좋죠. 그래서 인천의 생활 반경권내를 가지고 계시면서 조금 새 아파트면서 생활 환경이 좋은 곳으로 이주를 하겠다라고 계획을 하고 계신 분 있으시다 그러시면 이 영상을 참고하셔 가지고 잘 낙찰받아서 입주하시면요, 아마 삶의 만족도가 많이 높아지지 않겠나 싶습니다. 국민평형 삼십사 평형 아파트입니다. 전용 이십오 점 칠 평이고 감정평가 시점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삼일 날 기입, 경매 기입 등기가 되었으니까 오월 한 이십일 날 전후에 감정평가된 금액이 칠억 삼천이백이었어요. 여기 한번 유찰되고 오늘 칠월 이십구일 날 오억 천이백에 진행합니다. 이 물건 또한 파산한 물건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그 부평 삼산동에 있는 그 서해 그랑빌 아파트 영상 만들면서도 이 파산한 사람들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게 뭐 파산을 했다는 거는 채무자 소유주분께서 지금 상황이 안 좋으면 최악이라는 이야기죠. 그죠? 그러니까 명도에 대한 부분에 있어 가지고 조금 뭐 생각처럼 쉽지는 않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경매는 판사님이, 판사가 인도 결정문이라는 부분을 판결문을 내려주기 때문에 그 절차를 잘 거쳐 가지고 명도 집행을 하면 돼요. 근데 거기다가 추가 비용도 더 발생할 수 있고 그만큼 신경을 좀 써야 된다. 대신에 경매로 하는 게 훨씬 더 급매물 가격보다 저렴하고 싸게 살 수 있는 아주 큰 이 장점이 있는 겁니다. 그걸 개인적으로 혼자서 하시기에 안 해본 사람들은 모르지 않습니까? 이게 또 전재산인데 혹시나 또 잘못했다가 이야기 들으니까 뭐 보증금 몰수도 당할 수도 있고 권리분석도 해야 되고 명도도 해야 되고, 그러니 이래저래 뭐 골치 아프게 아이고 나 뭐 못하겠다, 신경 쓰고 하려고 하니 뭐 도저히 시간적으로도 안 된다. 그러신 분께서 이제 삼육오 바로경매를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해서 영상들 꾸준히 시청하시다가 어 내가 찾는 지역 위치의 물건인데 야, 저 물건은 내가 경매를 좀 더 저렴하게 취득해서 입주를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그리고 뭐 대출 안 받으면 또 입주도 안 해도 됩니다. 전세 넣어도 돼요. 뭐 그런 식으로 활용하시겠다는 분께서는 이 연락처 연락 주시면 제가 사건 수임받아서 현장 조사해서 입찰했어요. 그리고 낙찰, 낙찰 받으면 명도까지 마무리해서 열쇠를 넘겨드리는 그런 일을 해주고 있는 저는 변호사 사무실의 사무장입니다. 저희 법무법인 해성에서 제가 부동산 경매 사무장입니다. 오랫동안 부동산 이십삼 년 경매 십칠 년 하면서 고객들의 자산을 계속 지키고 늘려드리고 있고요.
그분들 이제 뭐 자제분들도 성숙하고 크고 시집장가가고 갈 때 또 집 사고 할 때도 연락 오셔가지고 계속 이런 일을 처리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실 것 같으면요, 구독, 좋아요 해 놓으셨다가 예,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고 어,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시면 주변 사람들한테도 많이 공유하십시오. 공유하셔가지고 재산을 지키고 늘리는데 많은 좀 도움이 되도록 하고, 수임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요, 사건 수임 계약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직접 뛰어다니면서 손가발로 시간 들이고 공들여야 될 거를 그거를 대, 대신 해드리는 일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뭐 당연히 실수가 없도록 하는 거죠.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전재산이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칠억 삼천짜리가 한번 유찰되고 최저가 오억 천이백억으로 유찰이 됐습니다. 인천 청라입니다. 청라. 여기가 또 새로운 아주 좋은 호재가 하나 있어요. 이 청라예요. 지금 제일 풍경채 경매 놓은 거는 이겁니다. 바로 옆에 초등학교, 중학교 있고, 예. 앞쪽에 빌라, 근린 빌라들도 있으면서 기본적인 뭐 인프라도 구축되어 있죠. 구축되어 있으면서 조금만 걸어 나오면 여기가 이제 상업지역입니다. 상업지역에 기본적으로 뭐 직주 근접, 아니 그 근린, 근린 시설에 있어 가지고 누릴 수 있는 부분들을 다 누릴 수가 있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청라에도 은근히 경매, 경매 나오는 물건이 많아요, 여러분. 지금 여기도 청명초등학교 옆에 있는 하나 꿈의 그림도 지금 경매 진행 중이고, 그리고 청라 센트럴 에이린의 뜰, 지금 현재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이 물건, 그리고 또 청라 제일 풍경채, <clears throat> 이래 많은 물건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동네 부동산에 가서 아무리 지금 매매시장이 꽁꽁 얼어붙어 가지고 급매물을 찾아가지고 싸게 살라 그래도 예, 집주인들도 한 번에 그렇게 쉽게 가격을 확 떨어뜨려 갖고 정말 급매로 내놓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경매 나와 있는 물건은 제가 앞서도 설명드렸지만 이분은 파산을 했지 않습니까? 자기 자신의 재산을 지킬 수, 더 이상 지킬 수 있는 상황이 못 되는 거예요. 그래서 채권자는 당연히 자기의 채권을 회수해야 되니까 법원의 힘을 빌어서 경매 매각을 진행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동산 가서 어렵게 돈 권리금, 아, 그, 그 매매 금액 뭐 몇천만 원 깎으려고 막 머리 싸움하고 애쓰고 안 해도 된다니까요. 경매는 정정당당하게 법정 가가지고 인천지방법원 보는 법정 가가지고 여기서 이제 응찰해 가지고 낙찰 딱 받으면 잔금만 납부하고 명도만 마무리하면 내 집 되는 겁니다. 잔금 납부한 거 동시에 소유권 이전 등기가 또 바로 넘어옵니다. 자, 위치, 아, 요 위치에 대한 부분에서 빠뜨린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이 위치를 보시면요, 제가 아까 좋은 호재가 있다 그랬죠. 그게 뭐냐면 지하철 칠 호선이요. 칠 호선이 지금 연장 노선이 지금 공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칠 호선이 어디까지 개통이 되어 있냐면요, 석남역, 인천 석남역, 성남, 석남역은 환승역이죠. 환승역이죠. 지하철 칠 호선하고 인천 지하철 이 호선하고 환승되는 이거 환, 환승역입니다. 석남역에서 지하철이 연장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연장공사 해서 지금 신현, 신현초등학교 있는 쪽으로 올라와서 이게 청라로 들어옵니다, 여러분. 청라로 들어옵니다. 가정동, 가정을 지나서 위로 돌아서 청라로 들어오는데, 이 아파트 단지, 이 아파트 단지에서 불과 도보 한 칠 분 거리 상업지역으로 그냥 걸어 내려오면 여기 스타갤러리 있는 쪽, 그리고 여기 이름 뭐죠? 이름이 안 나오나? 아, 청라 드리브 모테야 뭐 오피스텔이네요. 요 오피스텔 앞쪽에 요 하천 있는 쪽으로 해가지고 여기에 지하철 역사가 하나 들어섭니다. 칠 호선 역사가 들어서는 거예요. 지금 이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교통 여건이 아주 좋아지는 거죠. 기반 시설이 일찍 일찍 갖춰줬어야 되는데 항상 도시가 입주하고 난 뒤에 뭐 빠르면 한 오 년, 십 년 정도 지나야 이제 기반 시설이 갖춰지는, 참 우리나라 참 이런 부분은 참 잘 안 좋죠. 이런 기반 시설을 빨리빨리 갖춰줘야 되는데 늦습니다. 근데 여기 지하철 역사가 서는 거는 명확한 사실입니다. 현재 살고 계신 분들은 다 또 알고 계시겠죠. 여기서 도보로 이용, 이용 가능한 거리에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러분. 초등학교, 중학교가 바로 옆에 있으면서 요 물건입니다. 삼백삼십삼 동 천삼백이 호거든요. 삼백삼십삼 동 삼백, 삼백삼십삼 동, 삼백삼십삼 동 여기입니다. 천삼백이 호 십삼 층 이 호 라인 요 물건입니다. 요 물건 같은 경우는 앞뒤 맞바람 구조는 아니네요. 그죠? 일 호나 삼 호, 사 호보다는 조금 구조가 좀 다릅니다. 요 다른 구조를 좀 확인을 정확하게 좀 잘 해야 되겠어요. 삼백삼십삼 동 십삼 층 이 호 라인 물건, 요 물건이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지하철 칠 호선 연장노선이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지금 지역 주변에 응찰할 수 있는 물건이 많지 않습니까? 이런 거를 이제 수임해 주시면은 차고 차례 차례 이제 응찰을 하면서 내 집 마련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싸게 내 집 마련하기 경매만큼 이렇게 좋은 게 없어요, 여러분. 자, 제일 풍경채 아파트 예. 십삼 층 이 호 라인. 예. 이게 평면도도 없네. 예. 이제 지적 감정평가서상에 이 평면도를 안 해놨는데 이건 네이버 보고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일 호하고는 구조가 완전히 틀립니다. 자, 요 자리에 이 호 라인에 뭐 앞쪽 안방 쪽 거실 쪽에서는 뭐 전망은 나오겠네요. 네, 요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파산하셨고요. 명도하셔야 됩니다. 명도하셔야 되고 건저당권자가 경매를 넣었습니다. 경매를 넣어 가지고 정상적으로 진행하는 거니까 지금 현재 살고 계신 채무자 겸 소유주분을 명도 처리하고요. 실입주를 하시고 대출을 안 받으시면은 전세 놓으셔도 됩니다. 총 세대수가요 천오백팔십일 세대입니다. 세대수도 상당히 사실 상당히 크죠. 그리고 건축물 사용년, 사용 승인이 이천십칠 년도 십이월 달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어진 지 칠 년 차 된 아파트, 칠 년 차 된.
자, 관리비 미납금이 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명도할 때, 명도 마무리 될 때까지 체납금액 계산해야 되니까 약 한 많게는 한 이백오십만 원까지 체납되겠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지금 채무자분께서는 파산하셨습니다. 이 낙찰자께서 안고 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명도하는 데 있어 가지고 채무자가 완전히 아웃 상태이기 때문에 명도하는 과정에서도 법적 절차를 안전하게 완전하게 잘 그 진행을 하면서 압박을 해야 돼요. 그래야 빨리 명도를 끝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 달 대출을 받으면 한 달 이자가 얼마입니까? 그런 부분을 생각해서 조금 빨리빨리 명도를 하는 게, 저는 뭐 밥 먹고 하는 게 이거니까요. 밥 먹고 하는 게 이거니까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되고요. 자, 씨씨 한번 볼까요? 씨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어디 갔나? 예. 자, 삼백삼십삼 동 물건은 세 개가 나와 있는데요. 구조가 다릅니다. 요건 이제 단지 정부에서 확인을 좀 해보시다. 정확하게 파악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전용 면적이 명확하게 팔십사 점 구삼구다, 그죠? 팔십사 점 구삼구, 팔십사 점 구삼구, 백십삼 비 타입입니다. 백십삼 비, 팔십삼 점 구삼구. 예, 요 타입입니다. 이 타입. 이 타입 구조를 가지고 있는 물건입니다. 삼백삼십삼 동. 어, 이렇다고 하면은 엘리베이터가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아까 승강기가 이쪽으로 붙어 있는 거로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현관 입구가 여기니까, 아, 맞겠네요. 맞네요. 근데 어, 그쵸. 맞바람 구조가 안 되니까 옆 측면 쪽으로 주방 앞쪽으로 베란다가 빠져나와 있는 게 아니고 옆 측면 쪽으로 이렇게 주방 베란다가 나와 있는 거죠. 그죠? 현관 들어와서 방이 세 개가 있고 측면 쪽으로 주방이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방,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 그래도 포베이 구조 형태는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대신 앞뒤 맞바람 구조는 아니다라는 거요. A타입하고는 백십일 에이. 이 구조가 다 이렇게 됐네. 구조를 다 왜 다 이렇게 만들었네. 조금, 조금 묘하네요. 이, 이 도면만 봐, 이 도면 형태로 봐서는 분명히 이 구조가 노을식은 않는데, 자, 요거는 뭐 모양적인 부분이니까 요 부분은 현장 저도 이제 수임 받으면 현재 부동산 가가지고 정확한 타입 그 부분을 봅니다. 근데 면적으로 보면은 백십삼 피가 맞아요. 팔십사 점 구삼구 요 구조 타입이 맞는 거거든요. 요 구조 타입이 맞습니다. 맞, 맞, 맞는 거니까 요거를 뒤집어 놓는다. 네, 뒤집어 놓으면 맞겠네. 요거를 딱 백팔십 도 딱 돌리면, 백팔십 도 딱 돌리면 딱 여기에 배치는 맞아집니다. 백십삼 비로 해가지고 보면 되겠습니다. 백십삼 비. 요 동에는 물건 나온 게 없다, 그죠? 전체 동으로 한번 볼까요? 백십삼 비. 백십삼 비. 지금 호가는 중간층, 뭐 육 층, 높은 층 이런 것들이 일 층을 제외하고는 칠억 이상, 칠억 사천에서 칠억 칠천 호가 나와 있고, 예. 실거래가를 바로 보도록 할게요. 백십삼 비 실거래. 자, 육억 후반입니다. 칠억 초 육억 후반. 작년보다 오히려 좀 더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경매로 사기 더 좋겠어요. 이천이십삼 년도 가격보다도 이천이십 년도, 이십, 이십삼 년도 때 가격이 뭐 육억 오천 전후였습니다. 육억, 육억대에서 육억대. 근데 지금 우리 경매는 가격이 얼마다? 오억대입니다. 오억대. 오억 초반대예요, 이것도. 그러니까 얼마나 더 저렴하게 사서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좋은 많은 기회를 가지고 있는 게 경매입니다, 여러분. 정말 실수요 개념을 가지고 내 집 마련을 생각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 그러시면요, 인천 청라가 됐든 송도가 됐든 인천은 저쪽에 인천시 광역시청 있는 그 구-, 주변이 되었든 경매를 정말 두드리십시오, 여러분. 정말 지금 육이칠 대책 이후에 경매 입찰자 숫자도 좀 줄었고, 예. 이럴 때 정말 준비된 사람이 아주 저렴하게 경매로 취득하기에 너무 좋은 기회입니다. 제가 실무를 하는 사람이니까 여러분 현재 흘러가는 분위기를 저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용기를 내셔가지고 전화를 주십시오. 멈칫멈칫 하다가 올 하반기에 금리 인하되고 또 시중에 자금 풀리면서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이 작용해버리면 아파트 가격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안 떨어집니다. 그럴 때 경매로 더 싸게 취득해서 내 집 마련해 놓는 게 훨씬 더 현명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결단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저는 도와주는 부분이지 제가 뭐 다 떠먹여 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준비가 되신 분께서는 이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청라에 있는 아파트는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